아멘 할아버지.
성경한자. 안녕하세요. 오늘 성경한자 183과부터 공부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183과는 홍해도강입니다. 성경 출애굽기 14장 16절에 있는 말씀을 보면은 지팡이를 들고 손을 바다 위로 내밀어 그것이 갈라지게 하라. 이스라엘 자손이 바다 가운데서 마른 땅으로 행하리라. 이 놀라운 사건이 있었어요. 430년간의 기나긴 종살이를 마치고 애굽을 탈출하여 하나님의 백성들이 젖과 꿀이 흐르는 가나안 땅으로 가게 됐죠. 웬일입니까? 뒤에는 애굽의 군대들이 추격해 오고 앞에는 홍해가 가로놓여 있습니다. 이제는 중간에서 죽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백성들을 그리 두시지 아니하시고 홍해 저 물을 갈라서 육지처럼 건너가게 했다. 홍해 도강. 이렇게 하고 이들이 이제 앞으로 하나님의 지시 따라서 생활하게 되었는데 그 역사적인 사건을 오늘 183과 184과에서 다룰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홍해는 고유명사지요. 홍, 붉은 홍, 바다, 해, 홍해. 우리가 지도를 보면 홍해가 있잖아요. 예. 붉은 홍, 바다에. 그런데 어떻게 했어요? 건널도, 강, 강으로 보고 홍해를 도강했다. 이 말은 홍해를 건넜다. 그 얘기죠. 도강했다. 한강을 도강했다. 홍해 도강. 그 다음에는 반들필, 반들필, 할위, 필위는 반드시 해야 된다. 그 얘기가 필위라고 그러잖아요. 반드시 필, 할위, 필위. 그들이 뭘 했느냐? 할례를 했어요. 할례. 벨, 할. 칼로 뱄어요. 벨, 할. 애절, 애절, 예. 자, 여기서 홍해 도강 필위 할례, 이 말이 여러분 무슨 말인 줄 알겠죠? 여기에서 간체자가요, 다른 건 비슷하게 쓰니까 놔두고, 위자가 간체자가 이렇게 쓰고, 그 다음에 이 예의라고 하는 예절 예자가 사실은 이렇게 쉽게 써요. 그렇게 여러분이 아시고, 홍해도강, 홍해를 건너서 반드시 할례를 해라. 그런 얘기예요. 할례, 할례라고 하는 말은 하나님과 이스라엘의 백성들의 약속의 표시로서 오늘날 의학에서는 오늘날은 포경수술이라 그랬어요. 성경에 보면은 이 할례를 하나님의 백성들은 난지 남자는 8일 만에 했었어요. 예수님도 할례를 당시의 법에 따라서 했어요. 그걸 보고 할례라, 베일할자 예돈지 뭘 배웠어요? 남자의 생식기를 뱄죠. 소위 말해서 포경을 벤 거죠. 포경을 수술한 거죠. 자, 그럼 무슨 뜻인지 알겠죠? 이제는 홍해라고 하는 이 바다를 건넜어요. 그리고 반드시 할례를 하라. 홍해 도강 필위 할례, 이렇게 해서 성독을 해보고, 예, 글자 공부를 또 빨리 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벌써 200가가 가까이 오기 때문에 부수 같은 거나 서순 또 획수 같은 건 사실직은 안 해도 되지만 새롭게 시작하는 사람을 위해서 하는 겁니다. 불구롱자의 부수는 앞에 있는 보통 실사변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바다의 자는 삼수변, 혹은 물수변이라고 합니다. 여기 도자도 역시 같고요. 강자도 같고요. 오늘은 삼수변이 줄줄이 나와 있습니다. 아주 쉽습니다. 그리고 필이 할례에서는 이 필자는 마음심, 이 속에 마음심자가 들어있죠. 마음심이 부수고 할위는 제일 위에 있는 이 손톱 조자예요. 사람의 손톱, 손톱조. 그 다음에 벨하란 이쪽에 있는 이것이 칼을 상징한 선, 칼이 서 있죠. 칼도 방이죠. 방. 이쪽에는 변지고 오른쪽에는 방이니까 성칼도 이거 예절예자는 앞에 있는 보일시. 자, 어려운 거 아니죠? 아주 쉽죠. 앞에 많이 나와서. 자, 그러므로 이거를 이제 닦고요. 지우고 각 글자의 획수와 서순을 천천히 공부할 수 있도록 해 보겠습니다. 자, 보십시다. 글자가 쉽습니다. 여기 있는 불구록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이죠. 구획이 나왔습니다. 바다의 자는 10획이 됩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바다해. 바다를 건넙니다. 건널 도 12획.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강강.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홍해도강. 홍해를 건넜어요. 홍해를 건넜습니다. 건너서 반달필, 반드시 필에서는 하나, 둘, 셋, 넷, 다섯. 오획이 됐죠. 멋있게 여러분들 한번 써보세요. 반드시 필. 하위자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하위. 아까 간체자를 아주 멋있게 이렇게 쓴다고 했잖아요. 간체자. 피리, 피리. 그리고 벨할, 벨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벨할.
그 다음에 예절이라고 하는 예절, 예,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넷, 열다섯, 열여섯, 열일곱, 열여덟. 자, 여기는 이렇게 쓴다고 그랬습니다. 자, 됐죠? 홍해도강 필위할례, 홍해를 건넜다. 이제 모든 백성들은 언약의 백성들이기 때문에 모든 남자는 다 할례를 해야 된다. 반드시 할례의 이 의식을 치러라. 그런 내용의 말씀이 오늘 두 문장입니다. 이제 성경에 있는 이 할례 법, 홍해를 건넜고, 이건 굉장한 사건입니다. 하나님의 백성들은 하나님이 인도하셔야 살지, 아무리 수단과 방법을 다 동원한들 하나님이 가만히 계시면 그 일을 이룰 수가 없죠. 오늘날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 모두가 다 여기에 담겨있는 진리를 공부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홍해도강에서 홍해를 갈랐다 이거지요. 홍해도강이 주는 교훈이 많이 있죠. 예? 배가 없어서 배를 탈 수도 없고 물이 깊어서 들어가면 다 익사를 하게 되어 있는데 홍해를 건넜다 이거죠. 성경에 보면은 하나님께서 이 홍해를 가운데로 쫙 길을 열었어요. 그러면 흐르던 그 물이 양 쌍벽을 이루고 이 한가운데를 사람이 지나갈 수 있도록 말려주셨다고요. 그건 하나님이나 하지 어떻게 하겠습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다 남녀노소를 다 짐승들까지 다 이제 홍해를 도강했어요. 쫓아왔던 애굽 군대들이 이거 웬일이야? 홍해가 열렸어? 쫓아가! 했을 때 그들이 바다 가운데 들어간 이유는 어땠어요? 이제 양벽이 쌓였던 물이 합해졌어요. 그럼 어떻게 됩니까? 쫓아왔던 그 군인들은 남김없이 다 수장되어 말았던 성경의 그 역사적인 사건, 출애굽 사건을 우리가 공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면은 여기에 홍해도강에서 우리가 주는 교훈을 받아야 되는데, 택한 백성들은 구원을 받았는데요. 이 구원이 순전한 은혜였습니다. 여러분, 은혜가 뭔 줄 아시오? 자녀들이 부모님의 은혜를 받아서 낳아서 길림을 받고 교육시키고 끝까지 돌아보지 않아요. 은혜예요. 그렇죠? 그걸 보고 은혜라고 그래요. 값없이 받은 귀한 선물을 은혜라고 합니다. 왜 나는 이렇게 받을 만한 자격이 없는데 이걸 줍니까? 하고 항변한 사람은 미련한 사람이지요. 은혜를 받을 때마다 감사함으로 받으면 되는 거지, 나는 받을 자격이 없소. 바로 차면 안 되죠. 그런데 홍해도강이 우리에게 주는 귀중한 교훈은 당신의 백성, 택한 백성을 구원했는데 이것이 은혜였다 하는 사실을 우리가 여기서 배워야 합니다. 그리고 이 홍해도강의 귀중한 교훈 중에 하나는 여기는 하나님의 능력, 하나님의 능력을 잊으면 안 돼요. 그런데 성경을 자세히 보면은 이 엄청난 하나님의 은혜를 하나님이 쓰시는 지도자 모세와 더불어서 이 일을 행했는데 그 하나님의 능력을 똑똑히 보고도 얼마 안 가서 저들 잊어버렸어요. 그러면 안 되는 거죠. 하나님의 능력을 끝까지 우리가 알아야 돼요. 이거는 하나님의 능력을 알게 하는 놀라운 사건이기 때문에 하나님 됨을 알려주는 놀라운 사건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홍해도강의 깊은 의미를 알아야 되겠고요. 그 다음에는 이 홍해가 하나님께서 아무리 악한 백성들이라도 그 자리에서 즉석에서 멸망할 경우도 있지만은 오래 참을 수도 있어요. 그러므로 사람들은 그러죠. 하나님이 없나 봐. 저 악한 사람을 왜 저대로 놔두지? 그런데 홍해도강은 어때요? 하나님의 때가 있어요. 사람의 때, 하나님의 때. 사람은 잘 알지 못하지만 전지전능하신 하나님의 때와 또 장소, 그 모든 것이 예비되어 있다는 거예요.
그렇죠? 다시 오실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실 터인데 그 때는 어느 누구도 알 수 없다고 그랬어요. 오직 하나님만 아신다. 그렇죠? 지구의 멸망, 지구의 또한 끝장이 그날을 하나님만 아시지 어느 누가 예언할 수가 없어요. 홍해 도강 볼 때마다 하나님의 때가 별도로 있다. 그래서 우리는 이 땅에 사는 동안 기도하면서 하나님의 때를 기다리는 지혜가 우리에게 있어야 한다고 하는 것을 우리는 기억해야 됩니다. 중요한 문제입니다. 홍해 도강이 주는 교훈입니다. 지금도 하나님이 왜 나를 수많은 사람들 속에서 예수 믿고 구원받게 하는 것이 무엇일까? 내가 죽어야 마땅하는데 홍해를 열어서 구원하는 것처럼 오늘 악한 세대에서 나를 예수 그리스도를 믿어 구원받게 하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그 깊은 뜻을 마음속에 기억하고 그 은혜를 잊지 말며 하나님의 능력을 또 잊지 말며 하나님의 때와 장소를 잊지 아니하고 살아가는 그런 우리들이 되어야 한다. 그런 내용의 말씀을 홍해 건넌 일에서 교훈을 받게 되고요. 그 다음에 이쪽 과에서는 할례의 의미다. 지금은 할례를 하지 않습니다. 옛날에 구약의 법으로는 하나님의 백성을 구별하기 위해서 남자가 할례를 했지만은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 위에 피 흘려 우리의 모든 죄를 다 대속하시고 예수 그리스도 오신 이후에부터는 이제 할례를 안 해도 돼요. 그래서 성경에는 내 할례를 해도 되고 안 해도 된다. 이건 상관없다. 또 자기의 몸을 잘 보존하기 위해서 할 수도 있겠죠. 그런데 할례는 사실 이건 하나님과 하나님의 백성들의 약속이기 때문에 할례는 눈에 보이지 아니하지만 내 마음에 할례를 하라 했어요. 그러니까 하나님과의 이 할례는 뭐냐 하면은 언약의 하나님과의 언약, 하나님과의 약속, 하나님과의 약속의 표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큰 언약을 주셨는데 하나님의 거룩한 성령을 우리에게 주셨어요. 이거는 하나님의 백성의 놀라운 언약입니다. 아무도 빼앗을 수 없는 언약입니다. 그렇죠? 놀라운 축복이 아닐 수가 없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 구약에 있는 사실은 할례를 했을 때에 할례를 형식적으로 무의적으로 했다고 해서 그 사람이 의로운 사람은 아니에요. 그렇죠? 만약에 이제 우리가 나는 아무 생각이 없는데 세례를 받았다고 해서 세례 받는다고 하는 사람이 다 구원받는 건 아니에요. 그 마음속에 예수를 믿어서 예수님을 나의 구주로 섬긴 다음에야 구원을 받는 것이 아니겠습니까? 그렇죠? 우리는 할례를 받았던 옛날의 구약 사람들이나 할례를 받지 않은 우리 모두가 사실인즉은 다 차별이 없는 예수 안에 다 들어와 있어요. 그래서 우리는 이제 차별 없이 어느 누구든지 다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받는 주의 백성들이 되었습니다. 하나님의 귀중한 놀라운 약속은 절대로 변하지 아니합니다. 또 이제 우리는 마음의 할례를 받았으니 우리의 마음속에 항상 간직되어 있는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를 기억을 하면서 하나님의 자녀인 것을 잠시라도 잊으면 안 됩니다. 그렇죠? 잠시라도 잊어버리면은 우리의 경건성을 잊어버리고 악한 마귀의 유혹에 넘어가기 쉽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할례는 마음에 했고 하나님을 섬기는 백성이 되었기 때문에 이제 우리는 담대하게 이제 악한 세력을 물리치고 하나님의 성령에 의하여서 능력 있게 살아가야 합니다. 자, 이제 우리는 시간이 다 되어서 여덟 자의 후름을 따라하고 오늘도 마치기로 하겠습니다. 다 같이 붉은 홍바다에 건널 또 강강 홍해 도강. 그 다음에 반드시 필할위 필할 예절예 필위 할례. 자, 이렇게 해서 오늘 183과 184과를 공부를 잘 했습니다. 여기까지 따라오시느라고 수고 많았어요. 열심히 하여 우리 머리도 개발하고 또 어르신들은 우리의 뇌를 운동하여 치매도 예방하고 뭐 1조 2석이 아니라 1조 몇 석이 됩니다. 자, 그럼 다음 과를 기대하면서 안녕히 가세요.
끝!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